서리재 왔습니다. 서리재 들어가 볼게요. 직화구이 2인 자림 48,000원인데 와, 맛있게 나올 것 같아요. 솥밥에. 안녕하세요. 전미애가간다. 서울역에 있는 서리재에 왔습니다.
다듬어 나 나와?
<laughs> 나오게 해줄까? 원하는 대로.
귀염둥이야, 귀염둥이.
원하는 대로.
맛있게
맛있게 먹겠습니다.
아우, 잘 먹겠습니다. 아우, 맛있겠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 비가 대전은 얼마나 많이 오는지 몰라. 오늘이요? 막 비가 차를 우편에다 세우고. 우리 왔던 여긴 해갔던데. 하여튼 이거 좀 드릴까?
아니요. 여기 봐봐, 이렇게 많아.